나의 놀라운 꿈 정녕 남이 끼는 장차 큰 은혜 받을 표니 나의 놀라운 꿈 정녕 이루어져 주님 얼굴을 배우리라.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할렐루야. 오늘 본문 말씀에는 예수님과 니고데모와의 대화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바리새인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요한복음 말씀에서 예수님을 대적하는 모습을 꾸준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니고데모는 바리새인이며 유대인의 지도자였습니다. 유대인의 지도자라는 말이 성경 원문에는 아르콘이라는 표현이 사용되었는데요. 아르콘은 유대인들 중에서 지도 계급에 속하는 사람들로 통치자를 때때로 의미하기도 하지만 일반적으로 어떤 공동체나 나라 안에서 어느 정도 이상의 권력을 또 지위를 가진 사람들을 표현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가장 일반적인 이해 가운데 하나는 니고데모가 유대 공회의 지도자였다라는 해석입니다. 니고데모가 바리새인이며 유대인의 지도자였다라는 것은 유대인을 대표하는 역할을 할 만큼의 어느 정도 무게감이 있는 인물이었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니고데모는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유대인을 대표하는 사회적 신분 때문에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하여 밤에 예수님을 찾아간 것으로 보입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랍비라고 불렀습니다. 당시 랍비는 율법을 가르치는 교사로 존경을 받던 사람들, 유대인의 존경을 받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니고데모는 예수님을 랍비라고 호칭하면서 존경의 마음을 표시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하나님께로부터 온 선생님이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행하신 여러 표적들을 보면서 니고데모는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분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밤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대체적으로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 대하여 적대적인 태도를 취했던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니고데모는 사람들의 눈에 띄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니고데모를 향해 예수님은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거듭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니고데모는 궁금한 게 있었습니다. 나이가 든 사람이 어떻게 다시 태어날 수 있는가? 다시 태어나기 위해 어머니의 뱃속으로 다시 들어갈 수 없지 않는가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이러한 니고데모의 궁금증에 대해 예수님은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지 않으면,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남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일반적으로 물은 정결함, 씻음을 의미합니다. 물로 다시 거듭남은 죄에 대한 회개와 함께 세례를 받음으로 거룩하고 정결한 믿음의 삶을 시작하는 은혜를 의미합니다. 성령으로 거듭남은 세례라는 눈으로 보이는 정결함과 정화의 의식과 함께 거룩한 믿음의 삶을 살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의 구체적인 은혜를 상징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바른 믿음의 삶으로 인도하시는 진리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는 무엇보다 믿음의 사람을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정결하고 거룩한 은혜의 삶으로 인도하십니다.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은혜를 경험한다는 것은 인간 자신의 지식의 풍성함이나 공로에 의해서가 아닌 성령 하나님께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됨의 은혜로 이끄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뜻 안에서 새롭게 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은혜의 사역을 통해 일어나는 거듭남의 은혜임을 예수님께서는 가르쳐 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 주님께서 선포하시는 은혜의 핵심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은혜와 상관없이 살아가는 인간은 육으로 태어나 육에 속한 인생, 세상의 가치에 제한된 삶을 살아가지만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구원의 주님께서는 우리를 성령으로 거듭나게 하시고 새로운 생명의 삶과 은혜로 인도하심을 약속하십니다. 오늘 생명의 삶 본문 말씀은 9절에서 끝이 나는데요. 니고데모는 어떻게 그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 내일 본문 말씀에서 확인할 수 있겠지만 우리 성도님들께서 너무나도 잘 아시는 대로 내일 본문 말씀의 핵심 구절은 바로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신 하나님의 크고 완전한 사랑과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의 역사를 통해 거듭남의 은혜는 시작됩니다. 2025년 밴쿠버 한인장로교회의 표현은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리시고 은혜의 길로 인도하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부터 우리의 참된 행복은 시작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행복의 시작이시며 우리의 참된 행복의 중심은 오직 주님께 있습니다. 라는 이 은혜의 고백은 우리의 삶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예수님 안에서 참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라는 은혜의 확신, 믿음의 고백이기도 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고 거듭남의 은혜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사랑 안에서 오늘도 참 기쁨과 평안과 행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구원의 하나님, 하나님의 크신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기쁨과 은혜의 삶으로 인도하여 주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육으로 태어나 육의 관심을 따라 살아가기 쉬운 세상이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과 부활의 능력을 통해 참 생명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구원의 뜻 안에서 새롭게 하시고 거듭남의 은혜로 인도하시는 성령 하나님의 돌보심의 은혜를 날마다 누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